아, 그래요?
사진 찍어, 야 사진 찍어, 야 사진 찍어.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저랑 키가 좀 비슷하시네요. <laughs> 눈높이 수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저희 수업은 앉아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앉을게요. 근데 혹시 네? 아, 저기 뒤에 저걸 뭐라 그러죠?
매트.
매트가 필요하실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앉을게요. 네, 매트 안 가지고 올게요. 그냥 앉을게요.
민채야,
자, 여러분 지금 이제 수업 여기서 진행하게 되면 네, 여러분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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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아, 조용히 해.
지금 복장을 좀 이렇게 체육복이나 무릎 담요 같은 걸 챙겨 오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선생님들이 나는 선생님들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여고의 특성을 너무 잘 알고 있지만 선생님들은 이제 환상을 깨주시면 안 되니까 네, 주의해 주시고 저희는 카툰 캠퍼스라고 어, 만화 작가들끼리 모여서 만화 교육을 하고 있는 단체예요. 그래서 네, 여러분들을 만나 뵈러 오게 됐습니다. 먼저 네, 저희 선생님들 소개를 먼저 해드리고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저희는 어, 네, 저희는 이 수업에서는 그룹 티칭 해가지고서 선생님들이 많이 참여하십니다. 여러분들 서른 명이시면은 거의 오 대 일 정도의 비율이 나올 것 같아요. 네, 매우 훌- 매우 좋은 구성이지요. <laughs> 네, 여러분들이 열심히 참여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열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먼저 각자 해주실까요? 네. 네? 아, 제 이름은 비밀이고요.
왜요?
네, 오늘 수업 내용이기 때문에. 아, 네. 비밀. 네, 이름이 비밀이에요.
저는 비밀 아니에요. 저는 이름 많이 밝힐게요. 저는 이원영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저는 조희윤이라고 합니다.
아, 비밀인가? 아, 비밀이다.
아, 아니에요.
하세요.
제 이름은 송강규라고 합니다.
저는 서송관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에.
저는 허학찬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경준이라고 합니다.
네, 앞으로 한 열 번 동안 여러분들 만나 뵐 텐데 즐거운 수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저희 본격적으로 수업하기 전에 송방규 작가님께서 여러분들한테 멋진 라이브 공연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만화가 네, 완성되어 있는 만화를 읽는, 읽기만 하는 게 아니고 요즘에는 다양한 활동들이 있는데 아이패드, 아이패드 투를 활용해서 여러분들께 멋진 라이브 공연 드릴 겁니다. 같이 감상하실게요.
그러지 마.